정보반장입니다. 오늘은 택배비 부담이 크다고 느끼실 때 유용하게 쓸 수 있는 GS편의점 반값 택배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이름 그대로 보통 택배비의 절반 정도 가격으로 보낼 수 있는 아주 알뜰한 서비스인데요. 일반 택배와 차이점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가격은 반값 택배가 훨씬 저렴합니다. 둘째, 속도는 일반 택배가 빠릅니다. 셋째, 받는 방식이 다릅니다. 일반 택배는 집 앞까지 오지만 반값 택배는 편의점에 직접 가야 합니다. 넷째, 보내는 방식도 다릅니다. 일반 택배는 기사님이 오셔서 수거해 가시지만 반값 택배는 직접 편의점에 방문해서 접수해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반값 택배 비용, 예약 방법, 조회 방법까지 차근차근 쉽게 알려드리겠습니다. GS편의점 반값 택배란 일반 택배보다 저렴하게 지에스이십오 편의점과 편의점 사이에서 물건을 보내는 서비스입니다. 단, 물건이 집 앞까지 배달되는 게 아니라 지정한 지에스이십오 편의점으로 보내지고 받는 분이 직접 편의점에 가서 찾아야 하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일반 택배보다 가격은 저렴하지만 직접 찾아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대신 중고거래나 급하지 않은 작은 물건을 보내는 데는 딱 알맞습니다. 반값 택배 발송 비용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내륙에서 내륙 또는 제주에서 제주로 보낼 경우 천구백 원부터 이천칠백 원까지입니다. 만약 제주와 내륙 사이 또는 도서 지역으로 보낸다면 요금은 조금 더 올라가지만 그래도 일반 택배에 비하면 확실히 저렴합니다. 배송기간도 알아봐야겠죠. 일반 육지간 배송은 접수일 포함해서 보통 사 일 안에 도착합니다. 제주에서 내륙, 내륙에서 제주로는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걸립니다. 도서 지역은 도착 요일이 정해져 있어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급한 택배보다는 넉넉하게 시간 잡고 보내실 때 이용하기 좋습니다. 이용 방법 알려드릴게요. 모바일 앱이나 인터넷으로 택배 발송 예약을 합니다. 지에스이십오 편의점 택배 앱을 설치하고 보내는 분과 받는 분 정보를 입력한 후에 받을 편의점을 선택하면 됩니다. 예약이 완료되면 예약번호가 나오는데요. 택배 보낼 때 예약번호가 필요하니 해당 화면을 캡처하시거나 따로 예약번호를 메모해 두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는 가까운 지에스이십오 편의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편의점 안에 있는 키오스크 화면에서 예약 접수를 누르시고 예약번호를 입력합니다. 거기서 무게를 측정하고 운송장이 출력되면 그 운송장을 박스 위에 붙여서 직원분께 드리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요금을 결제하면 접수가 끝납니다. 배송 조회도 간단합니다. 편의점에서 받은 운송장 번호로 편의점 택배 앱이나 공식 홈페이지에서 현재 어디까지 왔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발송 전인지, 배송 중인지, 편의점에서 수령 대기 중인지 실시간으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렇다면 받는 분은 어떻게 찾을까요? 보내는 사람이 미리 지정해둔 편의점에 택배가 도착하면 문자 메시지나 카카오톡 알림톡으로 안내가 옵니다. 그 안내 메시지가 오면 지정한 편의점에 가서 신분증을 보여주거나 안내 메시지 속 큐알코드를 보여주고 물건을 찾아오면 됩니다. 편의점이니까 낮에도 저녁에도 시간 맞춰 가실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다만 도착 후 사 일 안에 꼭 찾아야 합니다. 기한을 넘기면 택배가 반송되니 주의하세요.
마지막으로 유의사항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택배 상자는 무게 오 킬로그램 이하, 박스 크기 세 변의 합이 팔십 센티미터 이하일 때 이용할 수 있는데요. 내용물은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도록 박스나 에어캡 봉투로 튼튼하게 포장해주세요. 음식이나 액체류, 유리 같은 깨지기 쉬운 물건, 귀금속이나 고가의 상품은 접수가 되지 않습니다. 물품 금액은 오십만 원 이내까지만 보낼 수 있고 삼십만 원이 넘으면 할증 요금이 붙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받는 분과 미리 협의가 되어 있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반값택배 이용하실 수 있는 링크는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GS편의점 반값택배 서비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급한 물건이 아니라면 또 택배비를 아끼고 싶으시다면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정보반장이었습니다.